건축법 오십칠 조에 대지의 분할 제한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법 문구를 보게 되면은 건축물이 있는 대지를 분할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범위 내에서 또 지방자치제의 조례로 정하는 면적에 못 미치게는 분할할 수 없다. 이 부분이 뭐냐? 즉 건축법에서 말하고 있는 모법이죠. 모법에서 말하고 있는 최소한의 분할 규모를 말하고 있고요. 자, 이 규모를 지키면서 지자체에서 별도로 또 조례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건축법 보기가 힘든 부분인데, 여러분이 해당 지자체에서 실무를 할 때는 지자체 조례를 여러분이 자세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는데, 먼저 건축법에서 이 필지 분할 제한 이 부분을 말하고 있는데요. 법 문구를 보게 되면은 건축물이 있는 대지입니다. 건축물이 있는 대지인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필지 분할할 때 건축물이 있는 경우에는 건물을 잘라야 되잖아요. 이런 경우는 쉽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건축물이 없는 대지를 분할할 경우에도 이 법을 적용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필지를 분할할 때 건축물을 잘라서 분할하는 경우도 있고, 건축물을 철거한 다음에 나대지 상태에서 필지를 분할할 때에 그 분할하는 면적 기준을 이 내용으로 지켜라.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대지의 분할 제한을 보게 되면은 건축법에서 다섯 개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그리고 기타 지역이기 때문에 주거, 상업, 공업, 녹지를 제외한 기타 지역이라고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분할 규모가 나오죠. 즉 필지를 나눌 때, 필지를 나눌 때 최소한의 면적을 지켜라. 이 부분이 나와 있는데, 주거지역은 육십 제곱미터 이상, 즉 그러니까 이십 평 정도 이상을 해야 된다. 이십 평 정도를 나눠야만 거기에 집을 지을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업지역은 백오십 제곱미터, 공업지역은 백오십, 녹지지역은 이백, 그리고 기타 지역은 육십 제곱미터 이상으로 분할 규모에 대한 최소한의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칠 조를 보게 되면은 분할 규모의 최소 면적을 말하고 있고, 분할을 하더라도, 분할을 하더라도 다음과 같은 법적 적용을 만족을 해야 된다. 즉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 그리고 건폐율과 용적률, 대지 안의 공지, 건축물의 높이 제한, 일조 사선 제한, 이 내용을 지키면서 필지 분할을 해야 된다. 여기서 말하는 부분은 이제 건축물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건축물을 자를 경우에 건축물을 자르더라도 건폐율 용적률을 맞춰야 되고 대지 안의 공지도 맞춰야 되고 또 특히 일조권에 대한 부분도 만족을 해야 합법적으로 분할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위 규정에 미달되게 분할할 수는 없다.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제반 법령, 즉 대지와 도로와의 조건, 그리고 건폐율 용적률, 대지 안의 공지, 높이, 일조 사선 제한, 이 내용까지 다 지키면서, 지키면서 분할을 해라. 이 부분이 오십칠 조에 나와 있습니다. 오십칠 조 이 항을 보게 되면은 앞서 제가 설명한 건축법에 관련된 제반 법령을 준수를 해라. 이 내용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사십사 조, 오십오 조, 오십육, 오십팔, 육십, 육십일 조 이 내용이 제가 앞서 설명한 건축법, 건축법을 지키면서 분할을 해야 된다. 이 내용이 나와 있고요. 자, 소규모 대지에서 건축물이 밀접하게 건축을 하기 때문에 일조권이라든가 통풍이라든가 피난, 특히 교통 등의 지장을 초래해서 도시 환경을 악화시키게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각 용도 지역별로 적정한 대지 면적을 규정을 하고 있고 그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효율적인 밀도 조정과 도시 환경 정비에 효과가 있다. 이 부분의 법적인 취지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피난이라든가 교통 부분이 민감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대지 면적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건축법에서는 최소한의 면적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지의 분할 같은 경우는 지자체 건축조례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건축조례를 지켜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